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리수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매월 정기적으로 소개해드리는 소식이죠. 바로 이번 달 한국어로 출시될 게임 리스트입니다. 이번 삼월엔 인기 시리즈의 종점작이 나오기도 하고 또 대단한 호평을 받고 있는 선행 출시작들의 패키지와 출시 소식까지 다양한 게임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기대되는 작품들 딱 베스트 텐을 꼽아 집중 소개해드리고, 이외의 작품들은 영상 마지막에 아주 간략하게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자, 그럼 이번 삼월에는 과연 어떤 게임들이 한국어로 지원하며 출시되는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마계의 베이비시터가 되는 게임 메구와 몬스터가 스위치로 출시됩니다. 본 게임은 우연히 마계에 흘러들어온 한 소녀를 지켜내기 위한 대모험을 떠나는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이 소녀는 스트레스를 받거나 공포감을 느껴 울게 된다면 세계가 멸망한다는 설정으로 우리 플레이어는 이 소녀를 지켜내고 마계 어딘가에 있을 소녀의 엄마를 찾아주는 것을 목표로 플레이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다양한 탐험은 물론 소녀를 둘러싼 각종 악의 무리와의 전투까지 다양한 활동을 수행하게 되는데요. 특히 적과의 전투에선 주인공 메구가 다치지 않게끔 케어하면서 전투를 펼쳐내거나 플레이어의 집과 마당에서 다양한 장난감을 통해 메구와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야 하는 등을 플레이하게 됩니다. 게임은 메구가 울음을 터뜨릴 경우 세계가 멸망하여 게임 오버가 된다고 하는데요. 과연 메구는 무사히 엄마 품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한편 본 게임은 동시 발매되는 스팀에서 무료 체험판을 배포 중에 있으니까요. 구매 전 체험판을 먼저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타이틀 그대로 최고의 오니를 향한 여정을 그리는 게임 ONI 최고의 오니를 향한 여정이 스위치로 출시됩니다. 본 게임은 일본의 모모타로 설화를 기반하여 제작되었지만 모모타로가 주인공이 아닌 그에게 패배한 오니 전사 쿠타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는데요. 쿠타는 지금보다 강한 힘을 얻기를 희망했고 이에 수련을 위해 찾게 된 쓰러진 오니들의 혼이 잠들어 있는 섬 키세지마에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립니다. 이에 플레이어는 쿠타를 도와주는 수행 파트너인 카제마루와 함께 다양한 시련을 극복하고 또 한층 더 강해진 모습으로 최종적으로 모모타로를 쓰러뜨리기 위한 여정을 수행하고 또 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때 쿠타는 방망이를 사용한 다채로운 공격부터 쿠타와 정령 카제마루를 동시에 조작하는 일심동체 액션을 즐길 수 있고, 눈부신 초원과 시선을 뗄 수 없는 숲이나 거대한 조형물 등의 풍부한 색감으로 가득한 artwork 또한 만나볼 수 있다고 하네요. 한편 이 오니의 섬에서 인간과 오니의 싸움을 가슴 아파하는 인간 소녀 칸나 또한 만나게 되는데요. 과연 이 소녀와 주인공 쿠타 사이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선행 출시된 스팀에서 매우 긍정적 평가를 받고 있는 액션 RPG 작품 엘더랜드가 스위치로 출시됩니다. 엘더랜드는 RPG 요소를 지닌 액션 플랫포머 메트로베니아 게임으로 강력한 스킬은 물론 다양한 무기를 사용해 악을 처단하고 공포의 존재들을 멸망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는데요. 플레이어는 이 과정에서 악의 세계관을 정복하고 명예와 보물을 수집하는 등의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등장하는 무기들로는 검부터 활, 도끼, 채찍, 투척무기 등 다양한 장비들이 등장하고 폭발적인 힘을 자랑하는 마법까지 등장한다고 하네요. 또한 이 장비들은 업그레이드를 통해 보다 더 강력한 장비로 만들어낼 수 있고 캐릭터의 커스터마이징, 육십 종류 이상의 다양한 몬스터와 열두 종 이상의 보스들의 등장 등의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며 다채로운 재미를 선사한다고 하니 메트로베니아 그리고 액션 플랫폼을 좋아하신다면 이번 작품 주목해주세요. 선행 출시된 스팀에선 이미 압도적으로 긍정적 평가를 받고 있는 이브가 스위치로 출시됩니다. 본 게임은 지난 이천십이 년 인디게임으로 출시되었던 소름 끼치는 미술관을 무대로 한 투디 공포 탐색형 어드벤처 게임의 리메이크 버전인데요. 게임은 부모님과 함께 미술관을 방문했던 소녀 이브가 미술관에 홀로 남겨지게 된 후 미스터리하고 공포스러운 사건들을 겪게 되는 이야기를 그립니다. 미술관이라는 테마에 걸맞게 미술품들을 활용한 독특한 퍼즐과 함께 짜임새 있는 스토리로 많은 호평을 받았던 이브는 리메이크 버전으로 출시되는 것만큼 게임의 해상도는 물론 그래픽을 크게 향상시켰고 뿐만 아니라 새로운 퍼즐들과 새로운 연출들까지 다양한 즐길거리가 추가되었다고 하네요. 추가로 패키지 버전을 구매한다면 작품의 러프 스케치나 게르테나 작품 목록 등을 수록한 에이 파이브 사이즈의 아트 북이 특전으로 제공된다고 하네요. 또한 주인공 이브가 가지고 있던 레이스 손수건이 달린 한정 호화판 또한 판매된다고 하니 구매 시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シックスターゲートスタートレール。
스위치로 즐기는 디제이 맥스 식스타게이트 스타트레일이 스위치로 출시됩니다. 본 게임은 기타 다른 건반형 리듬 게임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우주항해라는 것을 컨셉으로 두어 음악을 이용한 다양한 스토리텔링을 즐길 수 있는 게임인데요. 뿐만 아니라 게임의 다양한 부분들을 직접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음은 물론 음악의 진행에 따라 사용하는 버튼의 개수가 변화하는 게이트 시스템의 도입으로 보다 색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작품입니다. 현재 선행 출시된 스팀에선 압도적으로 긍정적을 달성할 만큼 게임의 재미는 입증되어 있는 상태이며 스위치 버전의 경우 스위치 컨트롤러에 최적화된 시스템은 물론 스팀 버전에서 수록된 다수의 인기 악곡과 오리지널 테마가 포함된 추가 디엘씨 등이 기본 수록되며 첫 템인 예약 혜택으로 신규 오리지널 악곡의 다운로드 코드가 패키지 안에 동봉된다고 하니 구매 시 이 점 참고하세요.
館長、もしかしてあの 時のこと覚えてま すか？いいえ、泣いたりはもうしません。
섹시 댄싱과 파워 액션을 책임졌던 베요네타 시리즈가 성인이 아닌 귀여운 소녀 주인공을 데리고 몽환적이고 동화 같은 분위기를 갖춘 완전 신작으로 찾아옵니다. 이번 작품은 베요네타 시리즈의 스핀오프 개념으로 베요네타 쓰리에서 미처 풀리지 않았던 수수께끼와 떡밥들의 상당수가 해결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시간대로는 베요네타 시리즈의 가장 첫 번째 작품인 일 편의 과거 시점으로 해당 시리즈의 프리퀄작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빛의 힘을 사용하는 현자와 어둠의 힘을 사용하는 마녀 사이에 태어난 금기아이 세레자가 감옥에 갇혀버린 어머니를 구하기 위해 홀로 금단의 숲으로 여행을 떠난다는 이야기를 그려냅니다. 하지만 금단의 숲을 지키고 있는 섬뜩한 요정들 때문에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고, 이를 이겨내기 위해 세레자는 악마들을 불러내게 되는데, 이에 이 악마가 세레자의 인형 체셔에 깃들게 되며 플레이어는 세레자와 체셔를 동시에 컨트롤하면서 적과 전투를 치르거나 숲에 있는 여러 장치들을 풀어내게 됩니다. 동화 같은 그래픽으로 마치 동화책을 보는 것 같이 진행되는 연출 덕에 지금까지의 시리즈와는 다른 색다른 재미로 다가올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작품이네요. 유비소프트의 실시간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 세틀러 새로운 동맹이 스위치로 출시됩니다. 본게임에서 플레이어는 고향을 떠나온 개척민이 되어 여러 소수의 정착민들과 함께 자원이 풍부한 땅을 개발하고 그곳에 정착지를 건설함과 동시에 적군 진영과의 전쟁까지 벌이는 등 다양한 활동을 펼치게 됩니다. 이때 게임 속 환경은 다채롭게 구성된 열세 개의 맵을 통해 세틀러의 매력적이고 생동감 넘치는 중세 판타지 세계를 경험하게 되는데요. 특히나 이번 작품에선 유비소프트의 독점 스노우드롭 엔진으로 개발되어 기존 작품들보다 훨씬 신선한 느낌의 그래픽과 알티에스 장르 특유의 미려한 시각적 연출로 몰입도 높은 게임 경험을 선사한다고 합니다. 추가로 본 게임에선 단순 스토리 모드 외에 멀티플레이 모드 그리고 하드코어 모드까지 총 세 가지 모드를 제공하여 다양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알티에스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작품 주목해주세요. 평범한 시골 소녀의 비밀을 그리는 라이자의 아틀리에 시리즈가 마침내 마지막 삼 편을 출시합니다. 라이자의 아틀리에 시리즈는 매력적인 주인공은 물론 그녀와 함께하는 주인공들 그리고 대폭 개선된 편의성 등으로 큰 호평을 받은 작품인데요. 이번 마지막 모험은 전작으로부터 약 일 년 뒤 쿠켄섬에서 일상을 보내던 라이자와 친구들이 어느 날 느닷없이 나타난 쿠켄섬의 제어장치에 악영향을 끼치는 수수께끼의 군도에 대한 조사를 떠나게 되면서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이번 모험의 무대는 총 네 개의 맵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광활한 필드로 구성되어 있고 각 지역을 로딩 없이 넘나들며 자유로운 모험이 가능하게 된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추가로 이번 파티 멤버는 총 열한 명으로 현재까지 등장했던 캐릭터들과도 제휴할 수 있어 시리즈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데 있어 아주 좋은 작품이 될 것이라고 하네요. 한편 이번 라이자의 아틀리에 쓰리는 본래 이월 출시 예정이었던 것이 조금 더 높은 퀄리티와 완성도를 위해 약 일 개월가량 연기된 오는 삼월 출시 예정으로 변경되었으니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판타지 세계에서의 모험과 일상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게임 룬팩토리 쓰리 스페셜이 스위치로 출시됩니다. 본 게임은 앞선 이천구 년 출시되었던 룬팩토리 쓰리의 리메이크 작품인데요. 플레이어는 몬스터로 변신할 수 있는 신비한 힘을 가진 주인공이 되어 몬스터가 기다리고 있는 던전에서의 모험을 즐기거나 평범한 인간일 땐 밭일을 하거나 낚시, 그리고 연애를 하는 등 자유로운 판타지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 작은 현세대기에 맞게 리메이크되어 출시되는 만큼 그래픽 향상은 물론 새롭게 탄생한 쓰리디 모델, 그리고 신혼생활을 더욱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새로운 모드 등 다양한 요소들이 추가되었다고 하네요. 추가로 이번 작은 다음과 같은 한정판 컬렉션의 판매는 물론 다운로드판 디지털 디럭스를 구매한다면 추가 디엘씨를 제공한다고 하니까요. 구매 시 이 점 참고하세요.
And I closed my eyes, feeling lighter and lighter.
지난 일월 다운로드 전용으로 출시되었던 묶이지 않은 자들을 위한 우주가 패키지 버전으로 다시 한번 출시됩니다. 본 게임은 일본 애니메이션 감독인 신카이 마코토의 영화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된 작품으로 고등학교를 졸업할 시기에 세상도 함께 끝나려 한다면 이라는 주제로 구십 년대 인도네시아의 한 시골 고교생 아트마와 라야의 이야기를 그리는데요. 고등학교 졸업을 앞둔 두 소년과 소녀에게 갑자기 미스테리한 사건들과 초능력이 나타나게 되고, 이런 현상 속에 감춰진 비밀을 파헤치는 과정에서 자신들이 살아온 마을의 숨겨진 비밀, 그리고 서로에 대해 더 깊이 알아가는 과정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퍼즐이나 버튼 액션 등 다양한 방식을 통해 게임을 진행하게 되고, 메인 시스템인 사람의 심층 심리를 들여다보는 심층 다이브라는 초능력을 사용하게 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현재 선행 출시된 스팀의 경우 압도적으로 긍정적을 달성할 정도로 대단한 호평을 받고 있는 게임인데요. 스토리 중심의 어드벤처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꼭 한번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이천이십삼 년 삼월 한국어로 지원하며 출시된 게임 리스트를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모두 오늘 소개드린 리스트 중에 마음에 드는 타이틀은 있으셨나요? 저는 이 중에서 식스타 게이트가 가장 기대가 되는데요. 개인적으로 리듬 게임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인데다 스위치로 즐길 수 있는 리듬 게임이 굉장히 극소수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반가운 소식이 아닐까 싶네요. 그 외라면 베요네타 오리진과 묶이지 않은 자들을 위한 우주가 기대가 되기도 하네요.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게임이 가장 마음에 들고 또 구매하실 예정이신가요? 모두들 댓글로 자유롭게 이야기해 보자고요. 저는 지금까지 코리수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과 직접 게임 플레이한 영상 그리고 트위치 라이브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또 만나요. 안녕.